만화 벽 짓고 살아남기 3번 해볼게요. 3탄이에요. 2.0이구나. V2.0. 오케이, 일단 나 혼자. 오케이. 좋아. 맞아, 다리가 6개인데 사람은 7명이야. 그러면은 같이 살아야지. 웃자겠니? <laughs> 근데 진짜 잘 퍼졌다. 딱 한 팀만 겹치네. 보통은 막 한 곳에 3명 이렇게 가 있는데 다 잘 돼 있네. 일단 빠르게 tech tree 올립시다. 중간에 건물을 부수면 이기는 것 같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은 장난감총 국룰이죠. 내 지형은 개꿀이죠. 일단 장난감총 국룰. 이게 아마 storm 국룰이죠, 국룰. 야, 여기는 자리가 너무 좁. 야, 자리가 왜 이렇게 다 좁냐? 야, 내 자리가 제일 좋네. 하하우! 그냥 왔는데 내 자리가 제일 좋아요. Storm 있네요. 무한, storm 무한이네. 마법 무한. 일단 kill하면서 가스 모으고 모은 가스로 tech tree 올리는 그런 스타일. 코일, 와우, 코일 좋네요. 나한테는 애들이 안 오는데? 온다. 190? Storm 쓸만한데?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일단은 marine을 좀 많이 만들어 둘게요. Marine을 깔아놔야지. 그래도 벽질살에 기초가 되는 장난감총인데. 아이고, 탱크 splash. 솔직히 탱크 구데기인 게 데미지 30인데 splash야. Marine이 훨씬 좋아. 탱크 데미지가 진짜 좋으면 쓸텐데 marine이랑 데미지 차이 얼마 안 나? 15? 14? Marine 훨씬 낫지. 일단 빠르게 armory 짓고 tech tree 올릴게요. 20가스 모아서. 일단 한 명 나갔어요. 저런. Marine이 훨씬 좋아. 탱크는 진짜 지형 진짜 좋고 적들이 진짜 약할 때.
Base is under attack.
아직 20가스 안 되고요. Pylon은, 아, pylon이네. Starport는 그냥 골리앗 하나 줍니다. 이게 armory가 랜덤으로 armory에서 probe가 떠서 tech tree를 토스트로 옮길 수도 있고, 건담 로봇 나옵니다. 건담 로봇도 쓰레기 1가스 써가지고 건담 로봇 하나 뽑을 바에 그냥 장난감 총 하나가 훨씬 낫죠. 데미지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제발 한 방에 뜨자. Probe 랜덤이에요. Probe 뜨는 건. 제발 probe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그렇지, 이거지. 뛰어. 바로 tech 올립니다. 이거 저거까지 있나? 따단. 좋아. 물폭탄 제조 업체 한 방에 떴다. 좋아. 업그레이드는 절대 못합니다. 미네랄 가스가, 미네랄이 없어서. 이게 아마 역마고, 포토를, 자, tech tree를 열심히 포대 기술 개발. 이게 뭐지? 아, 벽돌. 좋아. 아, armory 돌렸는데 대포 떴구나. 자, 엄청난 벽돌. 좋아요. 이런 거 있어야 해요. 이게 뭐지? 기관포대, 영웅골리앗, 하방, 바벨 필요 없어요.
Insufficient Vespene gas. Base is under attack.
좋아. 기관포대로 넘어가야 하나? 생각보다 잘 떠. 어부타. 이거 tech 저그까지는 없죠? 저그까지 있는 버전 아니지? 아니겠지? 없는 것 같긴 해. 건물 지을 게 더 없거든. 조합도 없고. 그러면 이거는 기관포대 M16 3가스요? 00마.
됐어. 좋아요. 홀드. 아, 기관포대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역마가 좋은지 3가스짜리가 좋은지 7가스짜리가 좋은지. 이거는 어딨냐? 이거는 리버인데 존나 셉니다, 리버가. 근데 마린 성능이 워낙 좋아서 25에 역마네요. 025. 025. 방어력은 없고요. 팀은 당연히 없고. 아, 기관포대가 훨 좋다. 이거 기관포대 가야겠다. 이거겠지? 이거는 이걸로 가야겠다. 골리앗으로 갈게. 골리앗이 훨씬 좋아. 최종 테크가 리버인데 리버가 데미지가 한 500 몇인가 그럴 거예요. 버전마다 달라. 그럼 최종 테크가 기관포대인가봐. 이게 제일 좋아. 데미지 제일 좋아. 기관포대 다음 유닛이 없거든요. 지금 테크 트리도 못 올리고 테란 유닛에서는 없죠, 아무것도. 이게 2, 30분 버티는 거였나? 아니면 이걸 날리는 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기관포대 계속 모아. 일단은 기관포대 계속 모으고 가스 좀 된다 싶으면은 일단 얘가 존나 좋아요. 체력이 3600인데 방어력이 3이야. 와우. 아니면은 마린이랑 기관포대랑 계속 동시에 할까? 이거 동시에 지으면은 없어지나? 하나만 소환되는 거였나? 일단 틈새를 아예 없애. 홀드 분명히 눌렀다. 뽑을 수 있는 것도 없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셔틀은 미네랄인데 미네랄은 없고. 아, 이거 여기는 뭐 줄줄 뚫리네요. 저런.
가스를 모아서 reaver를 한번 가볼까? 슬슬 애들 세질 때가 됐는데. 이걸 치우고 밖에다가 그냥 nexus를 짓지. 저런. 붙잡, 아이고, 오잉? 들어가야죠. 아이고, 어머니나 세상에나. 포토 딜 몇임? 와우, 계약해. 15라고 한 25쯤 되면 나가서 쓸라 했는데 이분은 probe 다시 뽑아야 해. <laughs> 아, 존나. 이거 동시에 지어지나? 한번 해볼게요. 동시에 짜잔하고 나올라나? 자, 적들이 더 세졌나요? 아직 안 세졌어요. 포토를 이렇게 쫙 둘러싸면 재밌긴 하겠다. 시멘으로 마른 벽. 아쉬운 게 probe가 죽은 게 좀 크다. 처음에 딱 nexus 지을 때 probe 안 나갔으면 대박인데. 아, 한 마리밖에 안 생성 안 되네요. 돈 가스 모아가지고 나는 reaver를 한번 tech tree 타야겠다. 지금 나가서 부숴도 될 것 같다고요? 여기 뭐 깔려있는 turret 같은 게 없으려나? 솔직히 골리앗이 워낙 세가지고 털려면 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reaver 한번 뽑아보고 골리앗 좀 더 많이 뽑은 다음에 해볼게요. 그리고 이 적들의 본거지 방어력이 몇이지? 방어력 없겠지? 자, 아둔 가시 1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저거 본거지 방어력 없겠지? 방어력 있으면 안 되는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일단 어이구, 이분이시군요. 이게 버전마다 달라. 허경영일 때도 있고 이분일 때도 있고 뭐일 때도 있고 이명박일 때도 있고 뭐 많아. 일단 reaver, 아 근데 이거 설마 뽑으면 튕기진 않겠지? 이거 뽑으면은 튕기는 버전이 있어가지고 안 튕기겠지? 안 튕기겠죠? 아, 내가 골리앗 한 두 부대 정도 모으면은 그냥 밀고 나가야겠다.
아칸도 괜찮은 게 아칸으로 밀어도 되긴 하겠다. 지금 다 근접이라서 아칸도 괜찮겠는데? 아칸도 스펙이 좋아. 600인데 체력이 공이 50이야.
Not enough minerals.
이거 왜 지었지? 오, 뭐야? 빠베 좀 세네? 하지만 골리앗이 더 좋죠? 골리앗 모아요. <clears throat> 골리앗 모아서 미는, 아, 리버 뽑았네. 그냥 리버네. 아, 0500 리버 맞네요. 근데 골리앗이 스펙이 너무 좋아. 공격력이 50이야. 리버야. 골리앗이 제일 좋아. 쉴드도 없대. 방어력은 5네요. 골리앗이 제일 좋습니다. 아, 나왔다. 멧돼지. 050에다가 세기도 하지. 이거 그냥, 아, 골리앗이 한 사람 1인당 지금쯤 한 부대 한 부대 한 부대 한 부대 한 부대씩 나왔으면은 다 같이 그냥 열고 나와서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았는데, 아, 내가 자신이 너무 없었다.
Base is under attack.
자, 리버 나왔고요. Reaver scarab은 그래도 가스 안 드네. 친다 좀. 아, 타이밍 놓쳤다. 고스트도 곧 있으면 나올 텐데. 아, 아칸 한 부대랑 골리앗 두 부대로 그냥 밀고 나가면은 다 죽일 것 같긴 한데 실패하면은 조지니까 참. 일단은 타이머 버티는 쪽으로 해야지. 좀 더 모두가 여유로워진다면 그때 한번, 이건 터져도 돼. 어차피 상관없. 저거는 터져도 뭐 시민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울트라가 광7에다가 051이네.
Base is under attack.
나와주자. 쭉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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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골리앗 계속해. 아니면 리버를 모을까? 아, 근데 리버는 모을 수가 없는 게 너무 느려. 생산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골리앗이 훨씬 낫지. 원거리고 이속 빠르고.
Base is under attack.
그렇지. 애들이 자동으로 부숴주고 있고요. 버티는 건 할만해. 적들의 본거지를 부수는 게임이면은 아마 타이머 끝나면 패배라고 뜨고, 아니면은 승리라 뜨겠죠? 골리앗 성능 미쳤다. 한 부대야? 한 부대까지만 만들어야지. 좋아요. 좋아. 다들 모으니까 난 골리앗 갈게요. 자, 일단 아칸 한 부대 됐고요. 골리앗은 한 부대하고 7마리. 갑자기 막 엄청 센 거 나오진 않겠지?
Base is under attack.
어차피 가스 남아도니까 리버도 뽑자. 저 시멘트 부서지고 있고.
아, 탱크 진짜 너무 구데기야. 자, 불 붙었죠. 8분 남았습니다. 8분 안에 밀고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냥 안전하게 여기서 버틸지. 아, 제가 못 부수네 이거. 내꺼? 아, 10, 10. 아, 얘가 때리는 게 훨씬 낫겠다. P10까지냐 설마? 아니지. 아, 부수고 나가는 게 더 일이네. 리버가 슈팅을 한다면? 그렇지. 아, 안 되네요. 아, 하나 부서졌다. 적들이 부수는 게 훨씬 빠르겠다. 이분도 마린 꽤 모였어요. 좋아요. 아, 안전하게 버틸지 나가서 적을 죽일지. 주님 진출이에요? 진출이시네. 아, 근데 시멘트 벽을 내가 못 부숴. 나갈 수가 없어. 프로브로 부쉈다고? 오! 너희 다 나와봐. 너희는 여기서 병력 다 나가면은 빨리 부숴.
불만 붙이면 돼. 2분 남았습니다. 나 지금 열심히 부수고 있거든? 아이, 엠병. 오케이, 리버 2마리. 오케이, 터진다. 자, 1분 50초. 마린만 냅두고 병력 다 빼야겠다. 334. 아이, 건물 부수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 아씨, 나 나가고 싶어. 아, 뭐야. 깼네? 나이스!